요괴워치 버스터즈 번외편 한 개 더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해볼 미션은 목숨 잘 먹겠습니다. 명식귀를 쓰러뜨려라. 마스터냥으로부터의 실현 미션, 마스터냥의 제자 명식귀에게 빠른 시간에 이겨라 라고 하네요. 이것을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죠. 우리가 마스터냥의 제자라고 하면은 도식귀밖에 모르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명식귀도 마스터냥의 제자라고 하네요. 이것 좀 보자. 이거 뭐야? 모두 빨아먹어주겠어. 명식귀 등장부터 무서운데요? 자, 명식귀 같은 경우는 우리가 요괴워치 2나 다른 요괴워치 게임에서는 싸울 기회가 거의 없을 텐데 요괴워치 2에서도 아마 안 싸우죠? 근데 여기 요괴워치 버스터즈 게임에서는 명식귀랑 싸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싸워보죠. 뭐 싸우는 거는 도식귀랑 거의 비슷해요. 도식귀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빨간 도깨비가 있는데 도식귀는 도깨비를 먹는 귀신, 요괴였죠? 그래서 도깨비들을 먹고 나서 능력치가 더욱더 올라가게 되는데요. 명식귀 같은 경우는 도깨비들을 먹는 게 아니고 목숨을 흡수합니다. 그래서 능력치가 더 올라가기는 한데요. 도깨비를 제가 일부러 먼저 잡았어요. 그래서 아마도 명식귀가 도깨비를 먹으면 엄청나게 세질 거예요. 그러니까 세지기 전에 도깨비를 먼저 잡고 이제 명식귀를 잡으러 가보죠. 아, 명식귀 오랜만에 싸운다. 자, 넓은 데서 싸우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laughs> 여기 있다. 자, 명식귀, 도식귀랑 똑같이 생겨서 색깔만 다른 거잖아요. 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얘도 마스터냥의 제자였구나. 잠깐. 그렇지. 아, 이제 애들이 체력이 조금 많네. 이게 데미지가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가네. 오케이. 자, 필살기 한번 써주고요. 좋은 판단이다. 저기, 겁먹고 있다. 아니, 겁먹고 있는 것 같진 않은데. 꾀하지 않는가? 재미있어졌구나. 잠깐 피해주고, 오케이. 지금 다른 요괴들이 알아서 잘 피해주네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사병이 좀 얍삽이 같아. 때리고 피하고 때리고 피하고 하면 되기 때문에 우사병이 진짜 좋아. 이것 봐. 때리고 도망가고 가까이 오면 도망가고 그러면 돼. 체력도 많아서 죽을 일도 없어. 오케이. 도망가자. 생각보다 강하군. 이거 참을 수 없는걸. 도망쳤다. 어디 가는 거야, 명식귀. 시간이 없다. 어서 쫓아가거라. 이. 어디 갔는데? 왜 이렇게 빨라? 명식귀 도망가는 속도는 진짜 장난 아니네요. 도망가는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
야, 너 도깨비 구슬 좀 내놔. 도깨비 구슬. 아, 이런 놓치겠다. 내놔. 내놔, 내놔, 내놔. 학교에서 계속하지 기다리고 있겠다. 이제부터가 진짜다. 이 열심히 하거라. 이. 자, 명식귀가 학교로 갔는데요. 본격적으로 싸우러 가죠, 그럼. <laughs> 300톤, 600톤짜리를 양손에 들고 있네요. 600톤이야. 세 보이는데? 오. 상대주지. 자, 이제부터 전력으로 싸우지. 야, 이거 좀 막 얼굴 좀 보세요. 얘는 진짜 크다니까, 얼굴이. 입술 보니까 위스퍼가 생각나는 건 왜지? 위스퍼의 보라색 입술이 떠오르네. 야, 이거 봐. 진짜 크다. 진짜 커. 가까이에서 보니까 확실히 박력 있네요. 체력, 오, 야야야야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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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예, 피해, 피해, 피해. 화면에 크게 보니까 확실히 긴장감이 있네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체력이 안 달어. 아, 오케이. 데미지 들어갔고요. 자, 그 다음에, 오케이. 황금 이무기 필살기 가고, 이무기도 필살기 가죠. 그렇지, 그렇지. 지금 뭐야. 아, 도깨비들. 자, 이렇게 작은 도깨비들이 나오는데요. 작은 도깨비들을 명식귀가 먹게 되면 능력치가 더욱더 올라가게 됩니다. 근데 그냥 잡죠. <laughs> 명식귀가 조금 더 강하면 좋을 텐데 그냥 잡죠. 귀찮다. 오케이, 오케이. 때려주고. 야, 이무기 멋지다니까. 자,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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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저 굴르는 게 생각보다 아픕니다. <laughs> 저 피해줘야 돼. 아파, 아파. 저 오빠 데미지, 저 오빠 못 피하면은 맞아 죽는다니까, 저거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피했어, 피했어. 이제야 체력 반 깎았어. 이렇게 많이 때렸는데. 자, 그리고 이제 땅 아래에서 바위가 올라올 때가 있는데요. 우리가 도식귀랑 싸울 때도 바위가 올라왔을 때 그쪽을 유인하면은 그 찬스를 줄 수가 있다고 했는데요. 여기에서도 이제 이렇게 굴러올 때 바위 쪽으로 유인하면은 여기에 부딪혀서 혼자 기절합니다. <laughs> 저 오빠 혼자 기절해. 이때 열심히 때려주죠. 그렇지. 자, 필살기 게이지는 아직 안 찼네요. 얼굴 좀 봐. 진짜 커. 확실히 이제 잡는 게 조금씩 어려워지죠. 앞으로 이제 등장하는 빅보스들은 제가 레벨이 그렇게 높지가 않기 때문에 슬슬 어려워질 거예요. 야야, 이거 피해. 우와, 오케이, 잡았습니다. 슬슬 재미있어지는 것 같네요. 보스들이 어려워지니까 재밌어지는 것 같아요. <laughs> 됐나? 설마 이 내가 목숨을 빼앗기게 되어버릴 줄은. 호호호, 명식귀에게 이기다니 생장했구먼. 또 싸우자. 언제든지 상대해주지. 잘해줬다 너희들. 자, 돌아오거라. 예. 자, 이렇게 해서 이번 번외편에서는 도식귀 말고 명식귀라는 요괴랑 싸워봤는데요. 조금은 어려워진 것 같으니까 앞으로 만나는 빅보스들은 조금 더 어려워져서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